아, 동생 아빠 주머니에 아,
얘들아, 하준이 왜 저래, 하준이?
눈이
하준아, 뭐 하는 거야? 하준이 옆으로 가지마, 부딪혀!
엄마 눈이 높아요. 재밌다. 누나 나도 해볼게. 비켜봐. 누나 비켜봐. 누나 비켜봐.
응. 아마 너도 옆에서 여기서 해봐.
아니야. 나 여기 이렇게. 해볼래. 난 지금 어디에 둬야지?
아니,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지?
엄마 어디에 돼? 엄마, 눈이가 굴러다니는데 내가 앞으로 갔더니 나 세 번 부딪혔어.
왜, 왜 소리 질러? 왜 그래? 왜 그래?
많이 아팠겠다, 그지?
병원 안 가.
어, 병원 가지 말자. 그럼 밥 먹어. 가을이 여기 있어.
응. 야.
하준이 왜 그래?
아니야. 그. 아빠. 아침 타죠. 김 타죠? 너는 에이! 아니야, 여기 미니 다이야.
민이 누워있잖아, 지금. 민이 어디 갔어?
나 여기.
오늘도 주저앉은 이하민 씨.
아니야, 나
다시 말해봐, 하준아. 뭐라고?
뽀뽀할까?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아빠한테.
아빠한테?
아빠한테 뽀뽀할까?
아, 괜찮아.
응, 왜 이? 발따기! 발따기!
다 했다니.
너, 너 얼굴은 엄청 크게 나오고 다리는 엄청 짧게 나온다?
얘들아, 얘들아, 근데 여기 너네 집 아니잖아. 얼른 일어나.
어, 너 왜 거기 누워 있어?
응, 나 돌려.
왜 거기 누워 있어?
여기 누구
아니, 저 멀쩡한 넘는 애들 다. 해.
나, 하민아, 이거 불 좀 켜줘.
나온이 아닌데.
하은아, 이거 불 좀 켜줘.
엄마, 내가 보여줄게.
하은아.
엄마, 내가 여기 예쁘게 해줄게 했는데.
엄마 이게 들, 들 준비 좀 해봐봐.
엄마, 내 색종이, 내가 토끼 어디 갔어?
민아, 민이 왜 삐졌어? 왜 삐졌어, 민이?
엄마, 미니 왜요?
응? 민이 코 벌렁벌렁거린다.
자요? 엄마, 미, 미니 자요?
민이 왜 그래?
미니 자요, 엄마?
아니, 삐졌대. 민이 왜 그래?
엄마, 미니 자요?
민이 무슨 일 있었어? 민이 무슨 일 있었어?
엄마, 미니 자요?
하마 나가 있어. 엄마 하민이랑 얘기할게.
우리, 우리 나가 있자.
하민이 왜 울어? 응? 하민아.
내가 우리 나가 있어. 응, 좋아.
하민아 무슨 일 있었어? 왜 그래?
아빠는 어디 갔지?
왜 그래? 왜 그래, 민이? 누가 그랬어? 응? 민아, 누가 그랬어? 응? 누가 그랬어? 아빠가? 아빠가 뭐라 그랬는데? 응? 아빠가, 아빠가 뭐라 그래?
빨리.
정리 안 한다고 뭐라 그랬어? 어이구, 그래서 속상했어? 다음에는 정리할 건 해야지. 그래서 삐졌어? 음. 귀엽게도 삐졌네. 속상했어?
하은이 뭐, 하은이 뭐. 나가 있어. 아빠가 밖에 나가 있어.
왜? 내가 언제?
하민 약 먹어, 가서.
내가 언제 나가 있으래?
아니, 엄마, 엄마 지금, 엄마 민혁이 지금
뭐래 하민이?
하민이 아빠가 뭐라 했대.
애기하고.
아, 아빠가 정리 안 해서 뭐라 해가지고 삐졌어? 일로 와봐, 하민이. 아빠 안아줄게. 아빠가 하민이한테 화낸 게 아니라 친구한테 정리하는데 하민이만 정리를 안 하니까 그러는 거지. 하민이도 다음에는 정리 같이 해줘야 돼, 알았지? 어, 아빠 화내서 미안해.
누가 그랬어? 우리 누가 그랬어? 응? 왜 그래 갑자기 쪼나? 왜, 왜, 왜? 어메메? 입술이 막 그렇게 되네?
응?
어째 어째? 누가 그랬어? 우리 아들이 누가 그랬어?
응?
<laughs> 하준아, 누가 그랬어? 응? 속상한 일 있었어? 누가 우리 하준이 속상하겠어? 응?
아빠 놀렸잖아요.
아빠가 놀렸어?
아빠가 뭘?
나, 나, 나.
야, 점프를 실컷 해. 여기 집에서 하지 말고. 떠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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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잉.
안녕. 들어와.
키는 왜 들리는데?
어, 뭐야, 뽀뽀했어. 잠자는 숲속의 공주다. 오, 왕자님이 둘이나?
어, 뽀뽀해준다.
아니야.
아플 것 같은데?
안 아파. 이렇게 하고.
아, 뭐야, 아까 핑크 찾았잖아.
어, 아플 것 같은데?
아니야, 이렇게 단단해 되는데.
뛰어봐.
빨리 입어, 추워.
아프지?
에?
아프지?
아니?
아플 것 같은데?
응. 안 아파.
하준이 뭐가 웃겨?
너 비벼. 아니, 안 해.
나도
비벼. 엄마 아빠 반대편. 너도 비벼.
아, 내가 혼자 할 거야.
뭐가 웃기십니까?
아, 내가 먼저 자를게.
온이 하고 엄마.
응? 아, 엄마, 애꾸는 애꾸는 붙잡는데.
아, 줘봐, 줘봐.
여기 안에다가.
하준 엄마 봐.
아, 마.
아, 웃고 산다기다.
고개 뒤로.
웃고 산다.
너도 행복해. 고개 뒤로, 고개 뒤로.
아, 아, 엄마, 미안.
비누 너무 먹는다, 너 그러다. 더 뒤로 해야 돼.
내가 이겼지.
어, 왜 저래? 야원 빨리 와, 씻게. 왜 저래? 주온이다, 주온. 아저씨, 빨리 와요. 아, 시키지 마. 왜 저래?
이거 꺼내줘. 어, 조심. 깜짝이야.
야, 이하원, 너 빨리 와. 너 차례야, 이제. 어, 왜 저래?
만세.
아버니, 미니랑 물고,
빨리 와, 이하원, 너.
엄마, 미니 원이랑 물고, 물.
하민이가 똥 싸서 혼자 했지?
야, 거북이 빨리 와.
아우데요, 왼, 보여도 괜찮아요.
덜모자 때문도
아니도
덜장갑 때문도
아니도
맹색하니까 괜찮아요.
난난난 괜찮아요.
오, 잘하는데. 하미 혼자 해볼까? 해봐.
파땡. 아드님 아드님 괜찮아요.
아, 아빠가 아빠가 아빠. 어어, 뜰지 마.
괜찮아요.
하민아, 하민 한대. 조용.
아드님보다.
아, 이따가 하준이 많이 했잖아. 해봐.
아들, 아들, 아드님, 아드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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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드님만.
잘했어. 해봐, 하준이.
네, 바람 불어도 되잖아요. 난난난 되잖아요.
<laughs> 노래가 좀 엉망인데요? 그러면 산토끼 할까, 산토끼? 산, 산, 불러봐, 산.
단독, 토끼.
어디로 가는, 아, 케첩 불러보자, 그러면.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네. 빨간 옷이 옷을 입고 빨간 옷을 입고 모댕이 토마토 토마토.
나는야
너도 갈 거야. 나니나 또 잡을 거야. 내 잡을 거야. 나니나 너무 거야. 놈님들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잘한다. 예. 잘한다.
맞아, 누구도 아기 땅어 아 엄마 땅어 뚜유뚜뚜뚜뚜뚜 바닥도 뚜유 뚜유 뚜유뚜뚜뚜뚜 아빠 땅어 뚜유 아빠 땅어 뚜유뚜뚜뚜뚜 아빠 뭐해?
아, 잘한다 너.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맞았어. 아니, 어떡해. 어, 괜찮아? 엄마, 밟혔구나, 너. 어, 괜찮아? 야, 아빠가 안 밟았어. <laughs> 야온이 밟았어. 아니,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아니야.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아니야.
왜? 엄마 바빠, 지금.
아니야. 아니야.
지금 널 안아줄 수 있는 건 아빠뿐이라고. 너 웃을 거잖아, 그러다가. 하미 안 웃을 거야?
아,
하민이 이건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는 뭐 하는 거야?
아,
뭐 들고 있어, 여기에? 아마? 뭐 갖고 있어, 여기?
똥,
똥? 똥?
나도 뭐 이거니야.
똥 빚고 있어, 지금? 그게 뭐야? 아, 머리끈이잖아. 똥인 줄 알았잖아. 똥이라 그래서.
엄마,
뭐야, 방금 웃었잖아, 너. 뭐야, 웃을 거면서.
엄마.
아마 너 코 커졌어. 쟤는 뭐 하는지 좀 봐야겠다.
야, 이한물.
왜, 왜?
기저귀 깔고 누워있었어, 너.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된다.
응? 아닌데?
뭐야.
아닌데?
다 봤거든, 내가.
전혀 아닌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기저귀 깔면 오줌 나와.
냄새 맡아봐. 오줌 묻었나? 어서, 빨리.
싫어. 아이씨.
아, 까비.
아빠.
어, 야, 찍히고 있었어. 어, 하준이가 잘 안 보여, 얼굴이.
미안.
뭐, 니가 뭘 미안해. <laughs>
이거 좀 갖다 팔아. 세탁기 돌려. 우리 어, 누가 그랬다, 우리 애기를.
어. 뭐야, 방금까지 아빠랑 놀아놓고.